네, 그렇다면 대법원에서 어떤 쟁점이 다뤄질까요? 크게 세 가지가 있죠.
첫 번째는 SK 지분을 과연 공동재산으로 볼 것인가 라는 쟁점이 있습니다. 아마 이게 이 사건에서 가장 큰 쟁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1심에서는 최태원 회장의 특유재산이라고 하면서 제외를 했지만 2심은 결혼과 SK 성장 과정의 연관성을 인정을 해서 재산분할 대상에 넣었습니다. 최 회장 측은 상속으로 받은 지분이라 결혼과는 무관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제 노 관장 측은 결혼과 함께 SK텔레콤 사업이 성장을 했으니 간접 기여가 있다는 입장입니다.
또 하나의 그 중요 쟁점은 2심 판결문에서 숫자 오류가 있었던 건데요.
맞아요.
2심에서 그 항소심에서 SK C&C 주당 가치를 100원으로 잘못 계산을 했다가 나중에 1,000원으로 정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에서 선대회장의 기여도가 10배 이상 올라가고 최 회장 본인의 기여도는 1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그런 상황인데요. 이에 대해서 그 항소심 2심 재판부는 최종 결론에는 영향이 없다라고 했지만 법조계에서는 숫자가 그 정도 바뀌는데 이제 결론이 똑같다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지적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오류가 파기환송 사유가 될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.
네, 세 번째 쟁점은 이제 노태우 비자금 300억 원 의혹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항소심 재판부는 노 관장 측이 제출한 50억 원짜리 약속어음을 근거로 노 전 대통령 자금이 SK 성장의 종잣돈이 됐다는 정황을 폭넓게 인정을 했습니다. 하지만 반대 증언도 있었는데요. SK 측은 실제로 자금 유입이 없었다. 약속어음은 돈을 준 게 아니라 주겠다는 의사 표시였을 뿐이다 라고 반박을 합니다. 심지어 선대 회장의 육성 파일까지 제출해서 특혜는 없었다는 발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
또 만약 실제로 그러한 비자금이 유입됐다고 하더라도 과연 불법 비자금을 재산 형성의 기여로 인정할 수 있는가, 그리고 그것을 대물림하는 것이 정당한가라는 근본적 질문에 대해서 대법원이 과연 어떻게 다룰지 이것도 이제 민감한 문제입니다.
그렇다면 파기환송 가능성은요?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법조계에서 의견이 분분하잖아요. 만약 파기환송 된다라고 하면 이 사건은 다시 서울 고등법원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1심과 2심의 극단적인 판단을 절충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